안녕하세요. 오늘의 밤 이야기방입니다. 오늘 사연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받은 한 청취자의 이야기입니다. 제목은 절친이 제 비밀을 단톡방에 올렸어요. 믿음이라는 건 말로 쌓는 게 아니죠. 함께한 시간, 나눈 감정이 켜켜이 쌓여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신뢰가 무너지는 건 단 몇 초면 충분합니다. 저는 29살 평범한 회사원이에요. 대학 시절부터 절친한 친구 지연이와는 10년 넘게 붙어 다녔어요. 인생의 절반을 함께한 친구였죠. 우리는 늘 서로의 편이었어요. 이별했을 때 함께 울고, 취업 실패했을 때 같이 술 마시고, 부모님 얘기까지도 숨기지 않았어요. 그만큼 믿었거든요. 어느 날 회사에서 점심을 먹고 있는데 동료가 묻더군요. 너 그 일 진짜야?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. 어떤 일 말이죠? 그런데 휴대폰을 내밀었어요. 화면엔 회사 단톡방 캡처가 있었어요. 거기엔 제 비밀이 적혀 있었죠. 그거 이응이응이한테 들었대. 그 이름 제 절친 지연이었어요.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. 숨이 막혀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. 그 비밀은 제 가족 문제였거든요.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, 오직 그 친구만 알고 있던 이야기. 그날 저녁 전화를 걸었어요. 지연아, 너 왜 그랬어? 잠시 침묵이 흐르더니 그녀가 말했죠. 미안. 그냥 분위기상 농담이었어. 그 말이 더 아팠어요. 농담이었다는 말이 나에게는 상처였는데 그녀에겐 가벼운 웃음거리였다는 게. 그날 이후 연락을 끊었어요. 매일같이 대화하던 톡방이 조용해졌고 그녀는 아무 일 없다는 듯 SNS에 사진을 올리더군요. 오늘도 행복이라는 문구와 함께. 분노보다 먼저 찾아온 건 허무함이었어요. 그때 나만 진심이었나? 10년의 시간은 도대체 뭐였을까 싶었죠. 이상하죠. 배신한 사람은 잘 자고 배신당한 사람만 밤새 뒤척여요. 그게 인간관계의 불공평함이에요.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생각이 바뀌었어요. 용서하고 싶은 건 그 친구가 아니라 내 마음이었어요. 계속 미워하기엔 너무 지치더라고요. 이젠 배신도 관계의 한 부분이라 생각해요. 진심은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그 자체로 나를 단단하게 만들거든요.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상처받은 분이 있다면 기억하세요. 진심은 결국 돌아옵니다. 그게 누구를 향하지 않더라도 당신 자신에게는 꼭 돌아와요. 오늘의 사연은 절친이 제 비밀을 단톡방에 올렸어요 였습니다. 누군가를 믿은 적이 있다면 상처받을 자격도 있는 거예요. 그건 결코 약한 게 아닙니다. 밤의 이야기방이었습니다. 내일도 당신의 하루 끝에 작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